언제라야 자유인 될까? 시, 지만원. 이달 23일이 음력 11월 20일인 모양이다. 7남매를 3살 턱으로 낳으신 어머니, 막내인 나를 47세에 낳으셨다 한다. 강원도 화전민의 늦둥이, 먹고 입은 건 시원치 않았어도 나는 엄마의 빨아들일 듯한 자애로운 눈 속에서 자랐다. 그 자애로운 엄마의 사랑은 세월이 가고 땅이 바뀌어도 늘 누군가를 통해 이어졌다. 이 세상에 태어나 80년을 맞이할 동안 나처럼 포근하고 아름다운 사랑 받아본 사람 나 말고 또 있을까? 하지만 행복에는 늘 방해꾼이 있었다. 전라도와 빨갱이, 그 느끼하고 살벌한 존재들만 없다면 나는 얼마나 더 행복했을까? 행복, 그것은 누가 가져다 주는 것이 아니라 내가 생산하는 마음속 존재다. 이 세상에 내 일 아닌 이유로 나처럼 고통받은 사람 있을까? 울음이 터질 찰나에 겁을 먹고 고통에 시달리면서 품위를 지키려 안간힘 쓰고 공포를 느낄 때마다 체념의 늪에 빠지고 억울한 순간들에는 어차피 죽을 인생인데 마음 달래고 괘씸한 판사들에 대한 분노는 인과응보라는 부처님 말씀, 심는 대로 거둔다는 예수님 말씀으로 위로하고 그러기를 23년 그래도 마음의 악을 심지 않고 나를 필요로 하는 사람들의 얼굴 돌렸다. 만나지 않아도 나는 그들의 표정을 안다. 나는 그들을 늘 만난다. 그들이 내 앞에 없어도 그들은 내 앞에 있다. 그래서 나는 아침마다 면도하고 깔끔한 옷 입고 안개처럼 잔잔히 깔리는 향수도 뿌린다. 하늘이 부르시는 그날까지 마음도 외모도 정갈하게 그리고 컴퓨터 앞에 앉을 것이다. 20대에 도전한 월남전 전사의 용기, 30대에 도전했던 수학세계의 모험, 40대에 도전했던 기득권 세력과의 전쟁, 60대에 도전했던 빨갱이 세력과의 도전. 생각하면 내 인생은 내가 보아도 한 폭의 그림이었다. 나는 육사 시절의 독서를 통해 인생은 멋이어야 하고 멋은 도화지에 그려야 한다고 생각해왔다. 팔순을 맞이하는 이 순간 마지막 스케치는 원시적이었던 따뜻한 엄마의 손길 속에 마감하고 싶다. 2021년 12월 21일 지만원.
의병생각, 지만원 박사님 덕분에 나는 요즘 행복합니다. 의병에 할 수 있는 일을 찾아 하고 있습니다. 독서의 즐거움에 행복합니다. 배운 것을 짧게, 쉽게, 알게 합니다. 그야말로 교학상장 마당인 호학인 모임, 대동서원을 키울 꿈입니다. 여기서 지만원 철학도 전달할 것입니다. 의병은 자유가 뭔지 이제 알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의병 신백훈 올림.